안녕하세요. 비트고수 트레이더 캘린더입니다. 오늘 10월 1일 캘린더의 코인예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평일 점심시간에 비트고수 패밀리 채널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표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코인예보 순서는 월봉 차트, 주봉 차트, 일봉 캔들, 단기 추세선, 피보나치 비율, 피벗 포인트, 일봉 보조지표와 시간 보조지표 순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월봉 차트입니다. 오늘은 월봉의 시작인 10월 1일입니다. 지난달에 이 10월달에 월봉 캔들이 마무리되었고 음봉 팽이형 캔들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아직까지는 상승 반전형 캔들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하락을 먼저 염두에 두게 되지만 지지받을 수 있는 이 베이스라인 20MA가 현재 이 검은 선입니다. 검은 선에서 지지난달과 지난달에 지지를 받았고 이번 달 또한 이 여기는 지지받을 수 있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현재는 6,400달러 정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라간다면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린 이 계속 저항받는 7MA에 대해서 7,300달러 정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7,300달러대와 그리고 6,400달러대를 같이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주봉 차트입니다. 오늘은 또한 주봉의 시작이기도 합니다. 먼저 주봉 차트를 살펴보자면 주봉 또한 음봉으로 마무리되어서 아직까지는 하락에 대한 상승 반전형 캔들 패턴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올라간다면 중간에 7,300에 도달하기 전에 저항받을 이 21MA가 6,880달러 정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려간다면 지지받을 수 있는 이 표준편차 1짜리 하한선은 6,269달러 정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일봉 캔들입니다. 일봉 캔들은 어제 양봉 캔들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양봉 캔들은 어제가 매월 말일이었고 제가 매월 말일의 유사성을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현재 보시면은 매월 봉이 음봉이면은 말일은 양봉, 월봉이 양봉이면은 매월 말일에 음봉이 나온 적을 계속 이어나가고 있으며 9번 연속으로 이 패턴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역시나 10월달이 만약에 음봉이라면 10월 31일은 양봉이 나올 것이고 10월봉이 양봉이라면 10월 31일은 음봉이 나올 예정입니다. 이 점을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중기 추세선입니다. 중기 추세선은 현재 이 하락 추세선에 의해서 저항받을 수 있고 올라간다면 역시나 저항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려온다면 이 추세선에 지지받을 수 있기 때문에 각각의 자리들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수와 손절 그리고 매도와 재매수에 대한 기준이 되는 이 추세선이 될 것입니다. 다음은 피보나치 비율입니다. 피보나치 비율에서는 이 중요한 자리들이 지지와 저항 자리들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올라간다면 이 보라색 0.886 비율인 6,800대와 6,650달러, 6,754달러들이 모두 저항의 자리, 내려온다면 6,425달러는 지지받을 수 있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다음은 피벗 포인트입니다. 피벗 포인트는 새로운 판이 만들어지고 있으며 올라간다면 저항받을 수 있는 이 R1은 6,782달러에 있습니다.
6,800달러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봉의 이 parabolic 지표는 그대로 매도 시그널이며 고점을 높이지 못하고 하락 divergence에서 한번 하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역시나 올라간다 하더라도 하락 divergence가 만들어지면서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이 6,829달러보다 고점을 높일 수 있는지가 관건이 될 것이며 그 전까진 이 고점을 높이지 못한다면 하락할 수 있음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일봉의 EMA에서는 이 50 EMA는 저항, 그리고 21 EMA는 지지받는 선이 될 것이며 현재는 6,654달러와 6,583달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만약에 이 MACD가 초록색으로 나오게 된다면 골든 크로스가 나왔다고 볼 것입니다. DMI 지표에서는 플러스 DI와 마이너스 DI가 거의 평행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점은 고점을 계속 낮춰가고 저점을 높여가기 때문에 이 플러스 DI와 마이너스 DI가 거의 차이가 나지 않는 것입니다. 아론 지표에서도 지금 횡보를 이어나간다고 보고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 baseline 부근에서 계속 움직이고 있으며 내려온다면 이 표준편차 1짜리 하한선인 6,564달러의 지지를, 그리고 올라간다면 표준편차 1짜리 상한선인 6,687달러의 저항을 받을 수 있습니다. Parabolic 지표는 4시간봉은 매수 시그널을 받게 되었으며 oscillator에선 크게 아직까지는 해석할 만한 것은 없습니다. 4시간봉의 EMA는 정배열이 되면서 모두 지지받을 수 있는 자리가 됐고 6,560달러부터 6,600달러까지 이 부근의 지지를 계속 받고 있습니다. 내려온다면 매수에 대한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현재 김프는 0.5%이며 환율은 미국 달러 1,111원, 일본 엔화는 9.76원이며 비트플라이의 두 차트의 가격 차이는 거의 나지 않습니다. 먼저 오늘 분석글과 코인 예보는 이래저래 복잡한 내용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꼼꼼히 곱씹어가고 코인 예보도 한 번 정도는 더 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앞선 분석글과 코인 예보에서 제가 말씀드린 6,200, 300달러대에서 매수를 하고 추세로 가져가고 있는 분들은 아직까지는 그대로 가지고 있으셔도 됩니다. 손절은 저점을 6,100달러보다 아래로 낮췄을 때 반등 때 나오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월봉에서 가장 중요한 지지받을 자리는 6,390달러에, 그리고 저항받을 자리는 7,300달러 정도 있으며 중간에 저항받을 자리를 주봉으로 봤을 때 6,800달러 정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6,800달러에 대해서 고점을 높이면 히든 하락 divergence가 일봉에서 만들어질 수 있고 이 고점을 높이기 전까진 떨어질 가능성을 먼저 염두에 두어야 됩니다. 결국 상승장을 위해선 6,800달러대와 7,300달러대를 뚫어야만 상승장으로 가는 기준에 포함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전까진 하락장을 먼저 염두에 두는 것이 맞습니다. 매수를 염두에 두고 있다면 6,200달러에서 6,500달러대는 모두 분할 매수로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될 것이며 손절은 역시나 저점을 6,100달러보다 낮췄을 때 반등 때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향성에 대해서 중간중간 바뀌는 점이 있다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코인예보 영상을 잘 보셨다면 비트고수 패밀리 채널 구독과 알림 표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햇살처럼 네가 내렸다.